알아두면 언젠가는 쓸데 있는 수원대 잡학사전 알쓸수잡 시간입니다. 오늘의 알쓸수잡 주제는 정문에서 글경까지 걸어서 몇 분이 걸릴까? 입니다. 정문에서 글경까지 갈 수 있는 루트는 학교 안으로 가는 방법과 학교 바깥으로 가는 방법 이렇게 두 가지가 있는데요. 같은 속도와 보폭으로 걸었을 때 몇 분이 걸릴지 지금 바로 걸어보겠습니다. 먼저 학교 안으로 걸어볼게요. 글경에 도착했는데요. 총 십사 분 십구 초가 나왔습니다. 이제 바깥으로 한번 걸어볼게요. 총 십 분 이십삼 초가 걸렸습니다. 학교 안으로 걸었을 때는 십사 분 십구 초, 학교 밖으로 걸었을 때는 십 분 이십삼 초가 걸렸는데요. 약 사 분 정도 더 빨리 도착한 학교 밖으로 걷는 방법이 더 효율적인 것 같습니다. 정문에서 글경까지 가야 하는 학우 여러분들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알쓸수잡, 정문에서 글경까지 걸어서 몇 분이 걸릴까 편 유익하셨나요? 다음에는 또 어떤 알쓸수잡 주제로 찾아올지 기대해주세요. 안녕!